작은 통에 막걸리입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얘가 하루 늦어가지고 이거 큰 거에 비해서 지금 위에 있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아래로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위로 올라가, 처음엔 떠올랐다가 다 삭아지면서 아래로 다시 내려와요. 그래서 위에 아무것도 없어졌다 그러면은 그때가 딱 잘 술이 익은 그런 시점으로 볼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 작은 통을 갖고 왔습니다. 짠! 열어보고 이번에도
그 급하게
자, 이번에 맛보기. 완전 식혜야. 얘는 왜 더 쓰지? 얘는 더 써. 신기하다. 지난번에는 그냥 완전히 새콤한 맛이었는데 지금은 새콤한 맛이 아니야. 그냥 톡 쏘는 그냥 그 막걸리 맛. 다 끝. 얘도 오늘 다 걸르는 걸로. 자, 이렇게 그 통을 뜨거운 물에 쓰기 전에 팔팔 안 끓이고 뜨거운 물, 제일 뜨거운 물로 이렇게 살짝 그 이렇게 살균한 다음에 해도 아무 문제가 없네요. 이 플라스틱 통도 처음에 할 때 뜨거운 물에 휘둘러 가지고 몇 번 이렇게 한 다음에 한 건데 아무 곰팡이가 안 폈어요.